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다행히 태풍 바비는 큰 피해 없이 지나갔고 서울 전역에 내려진 태풍특보도 모두 해제됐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선 산발적이고 집중적인 코로나 확산이 문제입니다. 아파트와 미용실, 커피 전문점, 청와대 직원까지 일상 속까지 파고든 코로나는 회복세를 보이지 않고 있는데 오늘 뉴스라이브에서 관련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팔월 이십칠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북상하면서 세력이 약해진 태풍 바비는 오늘 오전 북한으로 넘어갔습니다. 태풍이 지난 뒤에는 다시 폭염이 찾아옵니다. 아파트와 미용실에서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고 공장에서 열아홉 명이 감염되는 등 서울 곳곳에서 코로나 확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와 예식업중앙회가 분쟁조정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결혼식을 취소할 경우 위약금의 사십 퍼센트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가 월드컵공원 평화의 광장 주변에 축구장 신설을 계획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인근 주민들의 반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팔 호 태풍 바비가 북상하면서 강풍에 취약한 서울 오 개 선별진료소가 어제 철거됐는데 현재 어떤 모습인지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재영 기자.
네, 저는 지금 용산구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자, 먼저 이번 태풍에 따른 피해 상황 먼저 전해주시죠.
네, 이번 태풍으로 제주와 전남 등 남부 지역에서는요, 가로수나 가로등의 파손을 비롯해서 시설 피해가 있었습니다. 대규모 정전 사태도 벌어졌었는데요. 태풍 경로가 예상보다 서쪽으로 틀어지면서 서울 등 수도권의 피해는 비교적으로 크지는 않은 분위기입니다. 중부지방은 오늘 오전 중으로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에 내려진 태풍특보는 오늘 오전 아홉 시를 기해 해제됐습니다. 하지만 기상청은 중부지방에 한동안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보인다며 안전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네. 어, 서울 오 개 선별진료소가 이 태풍을 대비하는 차원에서 오늘 오전 동안 운영을 중단한다고 했는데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도 어제만 하더라도 오 개 선별 진료소가 운영되던 장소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철제 구조물인 컨테이너 박스만 남아 있습니다.
네.
태풍을 대비하는 차원에서 어제 자정까지 선별 진료소와 관련된 오 개 텐트와 천막, 관련 물품 등이 전부 실내로 옮겨진 겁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 오 개 선별진료소는 언제부터 다시 운영될 수 있을까요?
네, 오 개 선별진료소를 재설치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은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입니다.
예.
때문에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나기만 한다면 오후부터라도 당장 재개가 가능한데요. 용산구의 경우에는 곧 오 개 선별진료소를 재설치하고 오늘 오후 한 시부터는 운영을 재개할 예정입니다. 이번 오 개 선별진료소의 운영 중단 결정은 강풍으로 시설물이 파손되는 걸 방지하고 감염 대상자들의 안전을 고려한 조치입니다. 운영 재개 시점은 각 자치구에서 태풍 진행 상황에 따라 결정할 예정입니다. 그때까지 응급의사 환자는 거주지 보건소에 전화 상담을 하고 실내 선별, 선별진료소를 갖춘 자치구나 민간 병원으로 안내를 받게 되고요. 태풍에 따른 선별진료소의 운영 변경 사항은 긴급 재난문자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수시로 안내될 예정이니까요. 당황하지 마시고 안내 사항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용산구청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정 기자 잘 들었습니다. 아, 용산구 오 개 선별진료소 상황 살펴봤습니다. 자, 한편 이 국회를 출입하는 취재 기자가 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으면서 정치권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밀접 접촉자로 분류된 민주당 최고위원들이 자가격리에 들어가고 국회는 폐쇄됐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 계속해서 취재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주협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자, 먼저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방역당국에 따르면 이십칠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전국 신규 확진자는 사백사십일 명이 발생했고 누적 확진자가 만 팔천칠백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사망자는 한 명이 늘어 누적 삼백십삼 명이 됐습니다. 신규 확진자 중 지역 감염이 사백삼십사 명이고 서울에선 백오십사 명이 확인돼 누적 확진자는 삼천삼백팔십육 명이 됐습니다. 지역 감염의 범위가 넓어지는 가운데 시민들의 생활 반경에도 근접한 모습입니다. 어제는 은평구의 한 동네 미용실에서 지난 오 일간 최소 아홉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또 구로구에 있는 복도식 아파트에선 지난 이십삼 일 최초 확진, 확진자가 발생한 이후 지금까지 최소 다섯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아파트 앞에는 임시 선별진료소가 설치돼 주민들에 대한 검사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스타벅스 서울역 동자점에서 최소 세 명의 확진자가 확인됐고 청와대 사랑채 안내 직원 한 명도 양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자, 확진자가 자꾸 늘어서 걱정입니다. 어, 그런데 이 국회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좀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방역당국은 어제 국회를 출입하는 취재기자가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는데요. 해당 기자는 나흘 전 함께 식사한 친척이 확진 판정을 받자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았는데 최종 양성 판정을 받은 겁니다. 방역당국은 역학조사를 실시한 결과 일 차 접촉자는 민주당 최고위원회 참석자였습니다. 이해찬 대표와 김태년 원내대표를 비롯한 지도부 의원 열네 명과 당직자 열여덟 명, 그리고 함께 취재하던 기자단입니다.
이들은 모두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에 들어갑니다. 국회는 즉시 폐쇄돼 방역작업에 들어갔고 일단 오늘 일정은 모두 취소된 상태입니다. 이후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 재가동 여부를 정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주엽 기자 잘 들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 어, 이처럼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계속되는 가운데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깜깜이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자 서울시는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고 시월부터는 위반 시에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방침입니다. 김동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서대문 보건소에 마련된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최근 교회발 감염이 확산되면서 검사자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회사와 어린이집 등에서 확진자가 나오면서 소규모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 실제로 서대문구의 경우 광복절을 기점으로 검사자 수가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이전과 다르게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깜깜이 환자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 언제 어디서 감염됐는지 알 수 없는 만큼 지역 감염 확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뭐 육백사십 명 정도가 전수검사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제 검사 건수가 보통 우리가 백 한 몇 건대다가 지금은 삼백 건이 넘어서 두 배가 넘었죠. 역학조사를 해보면 누구랑 접촉해가지고 했다는 게 나오는 편인데 지금은 깜깜이 환자가 조금씩 나와요.
네.
이처럼 서울시 전역에서 깜깜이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실내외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했습니다. 일각에선 백신보다 마스크가 효과적이라는 주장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 특히 얼마 전 집단 감염이 발생한 파주 스타벅스에서 마스크를 착용했던 직원들은 검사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마스크의 효과를 입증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마스크 착용 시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고 얼굴과 마스크 사이에 틈이 없도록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장시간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면 덴탈 마스크 대신 호흡이 편한 천 마스크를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서울시는 계도 기간을 거쳐 시월 십삼일부터 마스크 미착용자에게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
한편 사회적 거리두기가 격상되면서 결혼식을 앞둔 예비부부와 예식업체 사이의 위약금 분쟁도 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울시 차원의 결혼식 위약금 분쟁을 줄이기 위한 별도의 대책이 추진됩니다. 박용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팔월 중순 일주일 동안 서울에서 발생한 결혼식 취소 위약금으로 인한 분쟁 사례는 총 열두 건. 코로나십구가 덮친 올해는 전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스무 배 이상 대폭 상승했습니다. 연일 급증하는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로 이 차 팬데믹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결혼식 위약금 분쟁을 줄이기 위한 서울시 차원의 대책이 추진됩니다.
천만 원 규모의 결혼식을 진행하다 취소하면 물어줘야 할 위약금은 삼백오십만 원. 그러나 이번 대책을 적용할 경우 내야 할 위약금은 이백십만 원대로 대폭 낮아집니다. 기존 위약금의 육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서울시와 한국예식업중앙회, 한국소비자단체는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결혼식 분쟁 조정 기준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분쟁 조정 기준안에 따르면 계약일로부터 이십구 일 안에 결혼식을 취소할 경우 하객에게 제공하는 식사 종류에 따라 기존 위약금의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결혼식을 취소하지 않고 연기만 할 경우엔 별도의 위약금 없이 내년 이월까지 미룰 수 있습니다. 한편 이번 조정안은 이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며 서울시가 운영하는 서울상생상담센터에서 자세한 내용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십구 확산이 전국으로 퍼지는 양상을 보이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에서 삼 단계가 됐을 때 달라지는 점은 뭐가 있을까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오일부터 열흘 동안 발생한 서울시 일일 확진자는 평균 백삼십 명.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 격상 기준에는 아직 못 미치지만 방역당국은 삼 단계 격상 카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되면 실내외 구분 없이 열 명 이상 모이는 모든 집회와 모임, 행사가 금지됩니다. 동창회든 가족 모임이든 사적인 모임은 물론이고 전시회와 수련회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오십 명 이내에서 허용되고 있는 결혼식과 돌잔치 등도 삼 단계가 되면 실내에서 모이는 인원이 열 명을 넘으면 안 됩니다. 장례식은 가족들만 참석한다는 전제하에 가능합니다. 또한 이 단계에서 금지되고 있는 클럽이나 노래방, 피씨방 등 고위험시설뿐만 아니라 학원과 카페, 종교시설, 극장, 사우나, 실내 체육시설 등 중위험시설로 분류된 곳들도 모두 폐쇄됩니다. 생활 필수시설인 병원과 약국, 식당 등 다중이용시설의 제한적 이용 외에는 모두 중단되는 겁니다. 수도권에서 실시된 학교와 유치원 휴교 및 원격 수업 전환 방침도 삼 단계 시 그대로 유지됩니다. 단 긴급 돌봄은 철저한 방역 아래 제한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관중으로 진행되고 있는 스포츠 경기도 아예 열리지 못하고 기업들도 필수 인원 빼고는 재택근무가 시행됩니다. 사실상 경제활동이 거의 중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번 주가 삼 단계 격상을 가를 분기점으로 보고 있는 상황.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는 현재의 유행이 대유행으로 이어지지 않게 억제하는 데 중요한 시기입니다. 시민들은 항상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방역당국은 계속되는 감염의 연결고리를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중요하다며 불필요한 외출과 대면 활동을 줄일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마포구가 노을공원에 추진했던 축구장 건설 사업. 당시 환경단체들의 반대에 부딪혀 사업은 수포로 돌아갔죠. 그런데 이번에는 서울시가 월드컵 공원 평화의 광장 인근에 축구장 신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주민 반대가 심상치 않습니다. 보도에 천서연 기자입니다.
상암동 월드컵 공원 안에 있는 평화잔디광장입니다. 전체 이만여 제곱미터 규모, 널따란 부지에 천연잔디가 깔려 있어 그간 마라톤 행사와 걷기 대회, 가족 체험 행사 등이 개최되는 장소로 활용되었습니다. 서울시가 이곳에 축구장 건립을 추진합니다. 일부 지역 주민들과 생활체육인들을 중심으로 축구장 신설 요구가 꾸준히 있어왔기 때문입니다. 시는 지난해 십일월 축구장 건설과 관련한 타당성 연구 용역을 진행했고 최근 결과가 나와 온라인 주민 공청회도 열렸습니다.
아, 네. 방금 설명받은 설명 순서는 과업의 개요, 대상 지원 결과가 되겠습니다.
공청회에서는 일부 잔디광장을 존치시키고 축구장 한 면을 만드는 안과 전체 부지를 활용해 축구장 두 면을 만드는 안 등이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이 이용 중인 잔디마당의 존치를 통해 창생과 정비 방향 배치, 인근 시설의 연계성.
서울의 일 인당 공공체육시설 면적은 일 점 삼 제곱미터로 광역시 중에 가장 낮은 수준이며 우리는 그에 따라 우리 시는 생활체육시설의 지속적 확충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부족한 생활체육시설의 확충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평화공원에 체육 축구장을 건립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서울시의 기대와는 달리 주민 반응은 시큰둥합니다. 잔디광장을 축구장으로 만들 경우 현재와는 달리 일부 특정 계층만 사용하는 장소가 된다는 점이 가장 우려되는 대목. 천연잔디를 걷어내고 인조잔디구장을 만드는 것에 대한 부정적 시선 역시 존재합니다.
그냥 잔디로 냅두는 게 보기도 좋고 애들 놀기도 좋지 않을까?
네.
근데 애기 키우는 입장에서는 잔디밭이 훨씬 좋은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요?
네.
잔디를 걷고 인조 잔디를 깐다는 거는 좀 너무 아, 좀 그러잖아요. 이 경, 경제적으로 낭비지요.
어. 특히 상암동 주민들을 중심으로 한 반대 여론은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정부의 주택 공급 정책으로 민심이 싸늘해져 있는 데다 이번 역시 주민들과 대화 없이 추진됐다며 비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뭐 공청회를 뭐 온라인 공청회 열었다던가 예, 맞아요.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다 반대를 하고 있거든요.
한편 서울시는 공원 이용객이나 지역 주민 등을 대상으로 충분한 의견을 들은 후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히고 있는 상황.
어, 그러면 공청회 시작에 앞서
한 차례 무산된 바 있었던 월드컵 공원 내 축구장 건립이 이번에는 가능할지 여부에 또 한 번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
정부의 용산정비창 일만 호 주택공급 계획에 용산구와 용산구의회 모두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국제 업무지구 개발 사업의 차질을 우려하는 건데 용산구의회는 국제 업무지구 사업 추진을 촉구하는 결의안도 발표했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용산 정비창 부지입니다. 정부는 지난 오월 이 부지에 주택 팔천 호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삼 개월 뒤인 지난 사 일 기존 주택 공급 물량에 이천 호를 추가했습니다. 용적률을 상향해 총 만 호의 주택을 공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두고 용산구의회 임시회에선 용산 정비창 부지에 국제 업무지구 사업 추진을 촉구하는 결의안이 안건으로 상정됐습니다. 용산 정비창 부지에 들어설 주택 비율을 낮추고 중심 상업지역으로 지정할 것을 촉구한 겁니다. 해당 안건을 두고 구의원 간의 찬반 토론이 이어졌는데
이번 결의안은 임대주택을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히는 것이 될 것이며, 이러한 메시지는 용산의 평범한 주민들의 바람과는 다르기 때문에 저는 반대 입장을 표명합니다.
원래 세워졌던 국제 업무지구 계획, 개발 계획 토대 아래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쟁력 있는 국제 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거수 방식으로 표결이 진행된 결과 찬성 열두 명, 반대 한 명으로 원안 채택됐습니다.
국제업무지구라던가 호텔 그러한 계획을 국토부의 부동산 정책으로만 사용되려고 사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주민들께서 반발을 하시는 겁니다. 주거 비율에 임대주택도 들어갈 수 있고 그거를 서로 논의하자는 그런 입장입니다.
용산구에서도 지난 십사 일 보도자료를 통해 용산 정비창 부지에 국제 업무지구 개발 계획 수립을 촉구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 사 일에 발표된 정부의 부동산 대책으로 개발 사업에 차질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우려에서입니다. 서울시에선 지난해 유월부터 용산 정비창 개발 사업 구상에 대한 용역을 추진하고 있는데 결과는 내년 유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그 만호에 대해서는 국토부랑 서울시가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협의를 해서 이제 나온 그런 이제 결과물이고요. 코레일로부터 어떤 협의가 왔을 때 저희 서울시의 이제 입장을 이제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개발이 본격화될 예정에 있고 그런 부지에 대해서 서울시는 이 부지를 이렇게 개발하길 원한다. 서울시 입장을 좀 이제 정리하기 위한 이제 그런 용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레일에선 지난 오월부터 한국개발연구원에 용산 정비창 개발 관련 연구 용역을 의뢰했고 현재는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타에서 타당성이 인정되면 도시개발계획을 수립하는 첫 단추로 도시개발구역 지정 절차를 밟게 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다중이용시설 대신 공원이나 산책로 찾는 분들 많아졌습니다. 노원구가 주민들이 운동 중에 마실 수 있는 생수 전용 냉장고를 설치했습니다. 이른바 힐링 냉장고인데 자세한 내용 박선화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낮 온도가 삼십 도를 훌쩍 넘은 중랑천. 코로나십구 기세가 더욱 맹렬해지면서 주민들은 실내 운동 대신 하천변을 찾고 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걷고 자전거를 타는 주민들. 땀은 이내 비오듯 쏟아집니다. 냉수 한 잔이 그리운 그때 냉장고를 발견한 주민은 생수 한 병을 집어들고 달게 마십니다.
사실 이 운동하고 나서의 생수는 꿀맛이에요, 꿀맛. 새로운 아이디어고 또 지역 주민들의 그 갈증을 해소하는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걷고 있는데 항상 물을 갖고 다니면 힘들었는데 이렇게 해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laughs>
중랑천과 당현천, 불암산 나비정원 등 노원구 산책로 여덟 곳에 힐링 냉장고가 설치됐습니다. 노원구는 서울시에서 지원받은 특별교부금 이억 원으로 주민들이 운동 중 마실 수 있는 생수 전용 냉장고를 들여놓았습니다. 오전 열 시와 오후 네 시 하루에 두 차례 삼백 개씩 생수를 채워놓고 있습니다.
이제 야외 무더위 쉼터를 조성하기 위해서 이제 예산도 받고 냉장고가 있으면은 좋겠다. 예. 폭염 대비 야외 무더위 쉼터로 해서 주민들에게 시원한 물을 제공하면 좋겠다고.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피로감이 극에 달한 주민들, 힐링 냉장고가 주민들에게 작은 위안이 돼주고 있습니다. 힐링 냉장고 운영 기간은 다음 달 십 일까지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
최근 불거진 서울시 대중교통요금 인상 논란에 대해 서울시의회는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시의회 김인호 의장은 보도자료를 통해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대중교통 요금이 인상되는 것은 시기적으로 적절치 않고 또 의회와 서울시 모두 요금 인상을 합의한 사실은 물론 보고받은 사실조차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대중교통 요금 인상이라는 중대한 문제가 공청회 한 번 없이 공개적으로 제기되는 것에 대해 서울시 시스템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로 서울 대중교통업계의 적자폭이 증가하고 있는 건 사실이나 이 같은 적자 책임을 시민들에게 전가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중랑구가 제구 회 서울도시농업박람회를 앞두고 각종 비대면 온라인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전은 홈파밍 디자인과 도시농업 유튜브 영상, 도시농업 스마트폰 사진과 씨앗 드로잉 등 네 개 부문으로 진행됩니다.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서울도시농업박람회 홈페이지에서 신청서 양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서울도시농업박람회는 다음 달 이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역대급 태풍이라는 말에 베란다와 창문에 테이프 붙이신 분들 조금 허탈하실 것 같기도 합니다. 사전 예보가 조금 과장된 것 같긴 하지만 큰 사고 없이 지나간 건 다행입니다. 오후까지 간접적인 영향은 계속되면서 강하지 않은 바람과 비는 이어지겠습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